쿠콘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면서 신정부의 정책에 대한 관심들이 높아지고 있죠. 따라서 에이아이를 비롯해서 지역화폐라든가 또 지주사 뭐 이런 그 정책적인 관련주들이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면서 지수 상승을 견인하고 있죠. 이 쿠콘의 경우에는 지역화폐 시장 일 위 업체인 비즈플레이와 공동사업을 통한 가맹점 인프라 확보 및 매출 확대를 추진하고 있는데 코나이라든가 케이티 등 지역화폐 운영사업자와도 제휴를 맺고 있죠. 어, 따라서 이 지역화폐 관련 테마주로 부각이 되면서, 어, 최근에 주가의 상승 탄력이 강화되고 있는데, 어, 오늘은 상한가까지 말아붙이고 있죠. 삼만 오천칠백오십 원 기록하면서 연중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데 거래량도 대폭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칠백만 주가 넘는 거래량을 기록하고 있는데 회전율이 칠십 퍼센트 정도를 넘어서고 있죠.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 흐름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인지, 그러면 목표는 얼마 정도로 잡고 대응할 것인지를 비롯해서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김사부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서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올해로 삼십오 년째 증권업에 종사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각종 증권경제티비에서 최우수 전문가로 수십 회나 선정이 됐습니다. 그만큼 탁월한 능력을 인정을 받았다는 것인데요. 김사부가 산전수전 공중전 다져진 내공을 바탕으로 해서 시초가 공략 주방을 백 퍼센트 완전히 무료로 우리 시청자들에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잠시 한번 시초가방에 대해서 살펴보고 쿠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김사부의 시초가방은 하루에 최대 세 종목까지만 소개를 드리는데요. 시초가에 매수를 해서 당연히 그날 매도까지 완료가 되는 깔끔한, 아, 그 매매를 해드리고 있는데, 일단 그만큼 물려서 고생하는 것들은 전혀 있을 수가 없다라고 하겠습니다. 종목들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삼월 이십육일부터 보도록 하죠. 엑세스바이오, 피아이 두 종목을 해드렸어요. 엑세스바이오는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니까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었고, 피아이는 상한가에 진입을 해서 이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니까 상한가에 매도를 해서 이걸 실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십칠일에는 케이씨티와 파인메딕스 그리고 또 일승 세 종목을 해드렸죠. 케이씨티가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로 했었고, 파인메딕스 또 상한가 진입을 했죠. 파인메딕스가 마이너스에서 시초가가 이렇게 마이너스 출발했기 때문에 일단 매수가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겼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아주 꽉 찬 상한가를 먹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일승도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팔일에는 나우로보틱스와 대보마그네틱을 해드렸는데요. 대보마그네틱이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이니까 매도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었어요. 근데 좀 빨랐죠. 이 대보마그네틱 매도 시점이 좀 빨랐는데 상한가까지 이날 진입을 하면서 급등세가 펼쳐졌습니다. 그리고 나우로보틱스도 십칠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드렸는데 보시면 이십육일날 추천주 중에서 상한가 나왔죠. 이십칠일날 추천주 상한가 나왔죠. 이십팔일 대보마그네틱 좀 빨리 팔긴 했습니다만 상한가 나왔죠. 사흘째 이렇게 추천주를 상한가가 나왔다는 건 어마무시한 그런 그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상한가 종목들 매일 발굴해주는 그런데 보셨나요? 그게 김사부의 삼십오 년간 다져진 내공인데 이런 흐름들이 유월 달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월 들어서 첫날 웹캐시, 대보마그네틱 다시 한번 해드렸는데 대보마그네틱이 십삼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드렸고 웹캐시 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유월 사일에는 아이티센 글로벌 올해 실적이 아주 폭발적으로 좋아지고 있죠. 그리고 유일로보틱스 해드렸는데 아이티센 글로벌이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겨드렸고 유일로보틱스도 육 퍼센트 챙겨드렸습니다. 오늘은 코나아이와 한빛레이저, 코난 테크놀로지 해드렸는데요. 코난 테크놀로지 십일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렸고 코나아이도 십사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렸죠. 그리고 한빛레이저 십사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상한가 종목들도 수시로 나오고 있고 또 매일 십 퍼센트 이상의 종목들은 계속 탄생을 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계좌가 빠르게 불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삼월 달부터 김사부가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데 시초가방 벌써 어, 투자 원금의 두 배 이상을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죠. 아직도 하반기 계속 남았습니다. 그래서 기회는 되고 있는데 시초가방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을 드렸죠. 누구나 참여는 가능한데요. 그래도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 방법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현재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꾹 누르면 김사부가 링크를 두 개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 링크는 계좌가 좀 손실이 큰 분들 첫 번째 링크를 눌러서 이 같은 양식들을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유하고 있는 종목명, 매수 가격, 비중 이런 것들을 자세히 적어주시면 김사부가 일단 최적의 포트폴리오로 구성을 해드리고 또 이와 함께 물려있는 종목들 탈출할 수 있을 정도로 확실한 대안까지 제시를 해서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 두 번째 링크는 물려있지는 않은데 김사부와 함께 시초가방에서 올해 시드머니 종잣돈 아주 크게 벌려보고 싶다. 이런 야망이 있는 분들, 열정이 넘치는 분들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 뭐 선택은 자유지만 진심으로 투자 수익을 원하는 분들, 그리고 또 역시 원금 회복이 절실한 분들, 이런 분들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단, 아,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쿠콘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어, 이재명 대통령이 지역화폐 발행 규모를 보다 좀 더 어, 본격적으로 크게 늘리는 그런 상태에서 지역경제 살리기에 속도를 낼 것이라는 기대감이 현재 그 관련주들, 지역화폐 관련주들의 상, 아, 상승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경기 진작을 위한 이 차 추경 규모가 이십 조에서 삼십 조 가량대로 추정이 되는데, 추경안에는 지역화폐 발행 확대를 포함하는 방안도 검토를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실질적인 정책으로 연결이 되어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앞서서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이월달 민생회복, 경제성장을 위해서 삼십사조 칠천억 원의 추경안을 제안하면서 민생회복 분야에 이십삼조 오천억 원을 할애했는데, 십삼조 천육백육십억 원 규모의 소비 쿠폰은 단일 사업으로 가장 규모가 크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쿠콘은 관계사인 비즈플레이와 함께 지역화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쿠콘의 에이피아이를 활용을 해서 폭넓은 금융 인프라를 구축을 했죠. 어, 쿠폰은 국내 최다 금융기관과 실시간 그런 정유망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결제나 인증, 정산 등 지역화폐 운영에 필요한 그런 기술을 지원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비즈플레이는 공공 모바일 상품권 유통 일 등 사업자로 모바일 상품권 사업은 전국에 백팔십만 개 제로페이 가맹점 결제 인프라를 통해서 어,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지역사랑 상품권은 경상남도, 강원도, 전라도 등 전국 스물여섯 개 지자체 상품권을 발행 유통을 하는 지역사랑 상품권의 이용 활성화에 대한 법률에 의한 판매 대행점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중앙정부의 중처, 중소벤처기업부에서 발행 및 그 전국 전통시장에서 사용 가능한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 발행사로 선정이 돼서 업무를 수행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역시나 부각이 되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 분기 매출은 백칠십삼억 정도로 소폭 증가했지만 한 이 퍼센트 정도가 증가했지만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은 사십사억 정도로 이십팔 퍼센트가량이 늘어났습니다. 일단, 어, 이렇게 그 실적이 좀 저, 매출이 정체가 됐음에도 실적이 상당히 크게 개선이 됐는데, 이거는 그 신사업 개발을 투자, 위한 투자가 일부 완료가 되면서 영업 비용이 감소한 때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뭐 동사, 아, 일단 그 이와 같이 그 상승에 대한 모멘텀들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렸는데, 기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동사의 경우에 지난 사월달 일부 매집에 대한 흔적들이 나타났죠. 그리고 나서 이제 상승 시도되고 있는데, 오늘 뭐 상, 종가서로 상가 지킬지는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 정책 테마주들 이미 그동안 이전에 상승세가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이제 자금의 집행 등의 이런 정책이 이루어지면서 수혜를 또다시 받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에서 봐야 되는데, 가장 장점이라는 것은 하락을 하는 당시에서, 과거 하락을 하는 시점에서 보면은 거래량이 많이 수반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 매물에 대한 부담들이 좀 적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회전율이 높은데 주가가 급등한 상태에서 대량 거래가 터지고 회전율이 높다는 것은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사실상 뭐 최근에 이만 원대 했던 주가가 삼만 오천 원까지 단기간 칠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부담들도 있긴 하겠습니다만은 아직은 상승에 대한 추세 자체는 변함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런 장대 양봉이 출현했을 때 김사부가 말씀을 드렸던 것이 있죠. 삼분의 일, 그리고 또 이분의 일, 마지막으로 삼분의 이라고 했는데 가장 긍정적인 사실상 급등 이후에 옆으로 횡보를 하다가 한 번 더 올라가는 것이 되겠죠. 그리고 어, 삼분의 일 정도 조정은 아주 양호한 수준, 그리고 이분의 일 정도는 뭐 보통 정도 수준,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분의 이 정도 수준이 마지막 마지노선이라고 했었는데 통상은 삼분의 이 정도 조정을 받기보다는 일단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어, 마디 가격대죠. 삼만 원대. 이 지난 고점은 완전히 강력한 마지노선 역할을 하는 것이고 일 차적으로 삼만 원대를 추구를 해서 즉 삼분의 이 정도 이상 내에서 조정을 거치면서 또다시 또 도약들을 해나가는 과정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일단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하락 과정에서 매물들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진행이 되겠죠. 일 차적으로 사만 원대가 한번 고비가 되겠습니다만은 사만 원대 고비를 넘어서면서 사만 오천 원대에서 오만 오천 원까지의 궁극적인 파동이 나와줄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판단됩니다. 오만 오천 원까지. 그래서 일 차적으로 사만 원대 단기 저항에 부딪힐 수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이런 저항을 극복을 하게 되면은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까지 최종적인 목표치를 염두에 두면서 대응 전략들이 수립이 돼야 되겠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 조정을 받을 때 추가적인 매수에 대한 포인트라든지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매도 시점을 잘 잡는 것들이 아주 중요하겠죠. 이 매도 타이밍들 너무 빨리 팔아서 안 되겠고 너무 늦게 팔아서 안 되겠고 정확한 타이밍을 포착해서 팔아야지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제대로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김사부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김싸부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오팔삼팔 칠사사오로 숫자 일, 다른 거 하지 마시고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엉뚱한 거 주시면 안 돼요. 숫자 일, 아라비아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김사부가 실시간입니다. 실시간으로 매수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정확한 매도 타임을 잡아서 수익을 극대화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매 타점, 급소를 잡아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싶으신 분은 지금 바로 김사부의 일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일단 이 시초가방 소개를 드렸습니다만 엄청나잖아요. 사실상 보면. 그래서 시초가방에 들어오시면 바로 매매를 하시기보다는 한 일주일 정도는 체크를 해서 일주일 정도 수익률, 적중률 이거를 일주일 정도 체크를 하시고 나서 직접적으로 매매를 하시는데 전체 투자 자금의 삼십 퍼센트만 김사부와 함께 하시라는 겁니다. 칠십 퍼센트는 뭐 나름대로 주도적으로 생각하는 거 있을 테고, 그리고 또 뭐 현금 비중도 조절해야 되는데 삼십 퍼센트 만약에 천만 원 투자하시면 삼백만 원, 일억 투자하시면 삼천만 원 정도만 김사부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전체 이 칠십 퍼센트보다 투자했던 것보다 앞으로 수익률 월등히 높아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삼백만 원 정도 투자할 때 연말까지는 뭐 천에서 많게는 이천 정도까지도 이 자금 가지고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칠십 퍼센트 한 거 비교를 해보세요. 투자를 나중에, 어, 김싸부의 삼십 퍼센트 투자한 게 얼마나 수익이 많이 났는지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해서 올해 계좌를 보다 좀 더 두둑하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